따로 걸어다녔어요. <laughs> 삐져가지고 신혼여행 첫날에.
우리 엄마네. 그래서 내가 빨리 네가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했다고.
신랑이야. 이러는 거야. 그 정도로 창피하냐고 내가. 내가 그 정도로 창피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브런치입니다.
브런치입니다. 박민정.
안상경.
최샛별입니다.
오늘 주제는 부부싸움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 거예요. 가장 부부싸움의 원인이 되는 문제가
성격 차이?
난 뭐 월말? 돈 나갈 때쯤? <laughs>
어떻게 보면 되게 유치한 것들이긴 해요. 뭐 서로 말투 하나 가지고 아니면은 너 왜 괜히 그렇게 짜증스럽게 얘기해? 사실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싸우긴 하는데 육아하면서 힘들고 서로 돈 버느라 힘들고 하면서 서로의 힘든 거를 서로한테 자꾸 뭔가 풀려고 하고 서로 너무 이제 그런 것들 표현하다 보니까 싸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, 보면. 진짜 그 치약 짜는 것 때문에 싸우는 말도 맞아요. 저도 남편이랑 치약 전 가운데서 짜거든요. 저희 남편 끝에. 그래서 저희 치약 두 개 써요.
진짜로?
옳은 방법이야요.
그 진짜
그냥 따로 하나씩 쓰자 이렇게 써요.
어, 그래. 그게 막 서로 스트레스 받느니,
왜냐면 저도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남편이 맞긴 해요.
있구나.
끝에서부터 써야 맞잖아요. 내가 버릇적으로 그냥 가운데서 쭉 찌는 거야.
그치, 그치, 그치.
이거 이러기가 귀찮은 거지.
그치, 귀찮지.
그러니까 이것도 몇 번 싸우다가 아 그럼 내가 두 개 사놓을게 하다 보니까 둘이 쓰니까 또 싸울 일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싸우는 것보다 푸는 방법이 중요한
현명하네.
맞아.
것 같긴 해요. 어떻게 푸느냐.
뭐 힘들다고 하거나 뭐 이 회사 그만두고 싶고 이런 사람 많잖아요. 근데 우리 신랑은 한 번도 그런 얘기 한 적도 없고 집에서 한숨 쉰다거나 뭐 이런 죽는 것도 하나도 안 해. 항상 집에 오면은 항상 똑같은 표정, 똑같은 상태로 출근하고 퇴근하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이래.
강철이야. 너 로봇이랑 결혼한 거 아니지?
아니 그 신랑은 많이 하지 않는데 나오는 얘기가 지적질이야. 몇 마디 안 나오는데 그게 지적질인 거야.
어.
신혼여행에서 나는 안 싸웠다.
네.
안 싸웠다?
안 싸운 사람 없을걸요?
안 싸운 사람 있어요?
하나, 둘, 셋.
근데 신혼여행 갔는데 둘이 이제 숙소를 찾아가야 될 거 아니야.
서로 근데.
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리무진 택시를 탔어. 리무진 택시 타가지고 아 좋다 하면서 막 우리 막 사진 찍고 막 사진 찍고 막 선글라스 끼면서 해가지고 그 동네에 딱 내렸다?
비싼 거.
어디가 어딘지 모르겠고 이 호텔이 저 호텔인 것 같고 지도를 보면서 찾아갔단 말이에요.
아.
그 지금은 막
지도요? 나침반 들고 다녔었네. 왜 구글 같은 지도 보고 간 거 아니고?
옛날에 그런 게 없었으니까.
아니, 옛날이야? 지금 우리 언제 얘기하는 거야?
10년 전이니까 그래도.
아, 나침반!
야, 나 진짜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요즘 사람들 막 구글 깔고 간다며?
그건 내비게이션 키면서 이렇게 걸어 다니지.
나는 호텔에서 주는 지도.
진짜로? 근데 택시가 호텔 앞에 안 세워줬어?
몰라, 기억도 안.
그게 의문이야, 제일. 호텔 앞에.
원래 호텔 앞까지 데려다 주잖아요.
그지?
그래, 몰라.
괜히 택시 타나?
갔는데 그 호텔이 아니었던 거야. 내가 예약한 호텔이 아니야. 내가 또 성격이 미안해, 뭐 이렇게 잘못 알았네? 뭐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가 아니래? <laughs> 여기가 아니래? 가자!
이렇게 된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신랑은 자초지종 설명도 없이 신랑이 이제 점점 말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야.
어.
점점 말이 없어지더니 입이 점점 더 대빨 나오는 거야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나도 이제 갑자기 이제 짜증이 나기 시작한 거지.
그치, 그치. 올라오지. 어.
그러면 중간 가다가 서로 이제 말이 없어지면서 서로 시작돼서 말이 없어가지고 막 자기가 이렇게 편하게 못 다니고 막 우리가 찾으러 다니고 그랬던 게 되게 이렇게 귀찮고 하니까 그게 처음에 좀 틀어졌는데 지금 돌이켜 보면 그렇게 우리가 고생해서 막 이렇게 찾고 했던 게 제일 기억에 남는다고 그렇게 나중에 얘기를 하더라고.
어. 시작된 거구나. 어떻게 스타트부터 그렇게 나.
우리는 남편이 삐졌어요. 신혼여행 갔는데 사진 안 찍어줘가지고.
남편이 삐졌어?
남편이. 그러니까 저희는 로마를 갔는데 이제 로마를 가면은 이제 수도 그런 막 국기 같은 거 막 이렇게 있길래 우리 신기해서 거기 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 거기가 이제 무슨 우리 이렇게 보안, 나라의 보안 이런 것처럼 그래서 찍으면 안 되는 곳이었는데 내 남편 거기서 찍고 싶은 거야.
아, 찍으면 안 되는구나.
그 막 국가 이렇게 국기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남편이 자기 이렇게 포즈 잡고 있는데 내가 찍으려고 하는데 저쪽에서 그 무서운 이만한 경찰복을 입으신 분이 막 아, 뭐라 스탑 스탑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내가 놀래가지고 이렇게 찍으려다 이렇게 도망갔어. 근데 남편이 사진 안 찍어주고 자기만 도망간다고요. 화가 난 거야. 그래서 나는 그 상황에서 빨리 나와야지.
귀여운 상황이네.
왜 사진 찍냐고 해서 서로 왜 찍어주냐 안 찍어주냐, 이 평생에 한 번인데 로마 또 언제 올 거냐 이래갖고 서로 진짜로 그 큰 로마 시내를 이렇게 따로 걸어 다녔어요. <laughs> 삐져가지고 신혼여행 첫날에 삐져서 이렇게 돌아다니다 숙소를 왔어. 근데 남편이 저기 쇼핑몰 저기 뭐야 저기 명품백 파는데 갈 거야 안 갈 거야 그래서 갈 거야. <laughs> 그러면서 화해를 했답니다. <laughs>
아, 우리 신랑은 또 근데 해외여행이 처음이었어요. 여권 만들어서 처음 간 거였고 결혼 준비도 바빠가지고 나 혼자 거의 다 했어. 선크림 있잖아요. 그걸 빼버린 거야. 그래서 내가 공항에서 급하게 샀어. 애프터 선으로 산 거야. 선크림은 미리 발라야 되는 거고 애프터 선은 탄 다음에. <laughs> 나는 비싼 거 해가지고 요거만 얼굴만 이렇게 내 거 쓰고 신랑은 다 그걸로 발라준 거야.
<laughs> 얼굴까지?
<laughs> 나는 몸을 바르고.
다 닦여있다. 어떡해.
그래가지고 딱 하루 있었는데 얼굴이 둘이가 시뻘개진 거야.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지? 선크림 발라서 그때 뭐 지수가 낮은가 봤더니 그때 발견한 거지. 이미 다 서로 따갑잖아. 그러니까 다들 둘이 다 이렇게 예민해져 있는 상태인데 우리 신랑이 그러잖아. 평소에 이렇게 칭찬 안 한다고. 계속 사진 찍으면서 나 괜찮아? 이랬는데 별로야 이랬어. 근데 그 순간에 나는 확 빡이 친 거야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표정 사진 둘이 같이 <laughs> 사진을 찍는데 그래가지고 다 열받아가지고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 신혼여행 사진 중에 기분 나쁜 사진이 몇 컷 있더라 보면은.
그래서 우리는 뒤에 마닐라에서 찍은 사진이 다 그래.
다 그래. 다 이러고 그냥 찍긴 찍어야 되니까.
그 마지막에 그 사람이 막 얘 뭐 이쁜 데서 찍어준다고 뽀뽀하는 샷 찍으라고 했는데 뽀뽀하는 샷 이렇게 해가지고.
근데 안 싸운 사람 없어? 신혼여행 가서 다 싸우지. 뭐 신혼여행에서 싸운 건 애교지. 그러고 나서 이제 육아하면서 싸우는 게 진정한 전쟁이지 뭐.
가장 인상 깊었던 싸움이 뭐였어요?
열심히 먹이겠다고 갈비찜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딱 했어. 딱 먹였는데 딱 첫 마디가 아 이게 뭐야? 뭐 이러는 거야.
이게 뭐야?
<laughs> 내가
사람 음식이야?
냄새 났다고 그랬나? 질겼다고 그랬나? 이러면서 나보러 이거 충분히 뭐 안 했지? 막 이러면서 이렇게 막 맛을 이렇게 먹자마자 그 얘기를 꺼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순간 완전 빡 들어가지고 그 첫 마디가 되게 중요하잖아. 밥을 맛이 없어도 맛있다고 해주지 못할 망정 막 이걸 너무 진짜 대놓고 지적질을 하는 것처럼 느껴진 거야 그때는. 그래가지고 내가 막 먹지 마 그래가지고 막 버린다고 막 제스처 했더니 그게 싸움의 시초가 돼가지고 그날 되게 크게 싸웠어요.
좋게 얘기해도 기분 나쁜데.
그날 애들 앞에서. 그래가지고 우리 언니네 들고 가가지고 <laughs> 내가 우리 형 뭐 엄청 맛있게 먹었어.
근데 언니는 뭘 하셔? 진짜요?
우리 처제 이거 엄청 맛있다 이러면서 막 먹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내가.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네 그래서 내가 맛있네 네가 이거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했다 그랬더니 우리 신랑이 아유 왜 그랬대 동서?
눈물 나지.
막 이러면서 그 뒤로는 이제 신랑이 맛있어! 오 맛있네!
진짜 너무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결혼식이 있었어. 20대 때 입었던 <laughs> 예쁜 옷을 꺼내 입었지. 그래서 입었는데 신랑이 이러는 거야. 우리 신랑이 진짜 한숨을 안 쉰다 했잖아요. <laughs> 아무런 스트레스를 안 주는데 내가 옷 고를 때마다 한숨을 쉬어 맨날. 우리 집은 무조건 이쁘다 그런 스타일이야. 막 고쟁이를 입고 와도 우리 딸 이쁘다, 우리 딸 이쁘다 막 이러면 나중에 전에는 막 데이트할 때도 무슨 엄마가 남방을 사줬어요. 그래서 입고 갔는데 신랑이 딱 데이트를 나오는데 중국 옷이야? 이러는 거야. 중국 사람 같다고. 이런 옷은 도대체 어디서 사냐고 물어봐. 근데 그거를 한두 번 얘기한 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사준 옷을 입을 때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내가 결혼하고 나서 알았는데 우리 집이 옷을 많이 못 입더라고. 그래서 나중에 결혼하고서 우리 오빠를 봤는데 오빠가 옷을 너무 못 입는 거야. 그러니까 아직 정가를 못, 미안해요. 오빠. 근데 장가를 못 가셨어요. 근데 옷을 볼 때마다 옷을 못 입는 거야. 내가 그걸 나중에 안 거야. 근데 그래서 하여간 그때로 다시 돌아가자면 이제 차 타고 가면서 계속 그런 거야. 뭐가 어때서 그러냐고. 막 그거 계속 싸운 거야. 근데 내가 막 신랑한테 오히려 막 더 긁은 거지. 예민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막 내가 지금 미치겠다 하다가 결국에 차를 돌려버렸어. 신랑이 집에 가자고. 그래서 결혼식을 안 가고 걔 집에 가자. 그래서 집에 간 거야. 근데 나도 너무 열받는 거야. 그 정도로 창피하냐고 내가. 내가 그러면 이제 옷을 막 질러버릴 거라고 막 해가지고 써버릴 거야!
돈 막 써버려 그냥 막.
내 이러고서 진짜로 야 카드 딱 내리자마자 카드 내놓으라고.
옷 사고 오겠다고?
신랑을 가지고 신랑한테 딱 카드를 뺏어서 백화점으로 가버렸어. 갔어.
못 사지 이제.
못 사지. <laughs> 아, 씨.
곧 결혼을 앞둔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조언, 부부싸움의 가장 중요한 조언 한마디씩만.
싸우더라도 화해는 확실하게. 화해는 확실하게.
우리 신랑이 이럴 때 정말 너무 싫거나 아니면 진짜 이런 거는 정말 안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걸 끝까지 내가 고수하는 것도 나의 고집이거든요. 그러니까 따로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거를 뭐 하든지 해서 방법을 좀 찾아서 서로 이렇게 약간 좀 그런 거는 좀 피해갈 수 있는.
고집이지, 맞아.
상대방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
맞아.
그러니까 저는 그 신랑이 지적질하는 걸 연애 때부터 알았거든요. 그거를 그래서 결혼 전에 이걸 내가 한번 고쳐봐야겠다 해가지고 진짜 생각보다 더 크게 싸운 게 그런 것 같아요. 명동 한복판에서 막 제발 그러지 말라고, 지적질하지 말라고, 난 그것 때문에 미치겠다. 그래서 막 싸운 적이 있어. 그래서 난 이거 아니면 너 헤어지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도 내가 듣기 싫은 거 듣기 싫은 얘기 안, 나 전 듣기 싫은 얘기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듣기 싫은 얘기 안 하는 건 난 쉬운데 우리 신랑은 듣기 싫은 얘기를 안 해주기가 힘든 거야.
맞아.
근데 그거를 서로 인정하기가 너무 힘든 거지. 그래가지고 인정은 별거 아니고 아, 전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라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걸 받아들이는 데까지 정말 오래 걸리고 힘든 거죠.
인정하면 별거 아닌데.
그냥 이 사람이 그 사람 자체로 내가 사랑해야지, 아, 이 사람 요거만 바뀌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은 그건 바뀔 수 없는 거라는 걸 아시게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부부싸움에 대해서 저희 얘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셨어요?
뭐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죠. 화해를 해야지 계속 오래오래 잘 살 수 있으니까. 싸울 때는 정확하게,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뭐가 싫은지 뭐가 하는지 정확하게 내 생각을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고 화해도 확실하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
우리 브런치 보시면서 혹시 궁금하시거나 나는 이런 싸움도 해봤다, 우리 소통하면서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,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네, 저희 <laughs> 다음에 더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
안녕!
안녕!